안녕하세요, 카이로박입니다. 오늘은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 유저분들에게 딱 맞는 필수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빌트인 마그네틱 거치대예요. 단순한 거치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직접 써보면 차원이 다릅니다. 제가 직접 써본 경험을 바탕으로 장점과 아쉬운 점 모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색상은 그래파이트 컬러인데 실제로 보면 맥북이나 아이맥에서 볼 수 있는 고급스러운 톤이에요. 알루미늄 재질이라 묵직하면서도 세련됐습니다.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 그냥 액세서리라기보다 인테리어 아이템 같은 느낌도 납니다. 이 거치대의 핵심 기능을 정리해드리면, 첫째, 강력한 마그네틱 부착력입니다. 탭을 그냥 가까이 대기만 하면 착 하고 붙어요. 케이스나 클립 필요 없습니다. 둘째, 각도 조절. 삼백육십 도 회전, 이백칠십 도 상하 기울기가 가능합니다. 유튜브 영상 볼 때는 가로 모드에서, 쇼츠 볼 때는 세로 모드에서, 필기할 때는 살짝 눕혀서, 회의할 때는 세워서 활용도가 엄청 넓습니다. 셋째, S펜 전용 홈. 뒤쪽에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펜을 따로 굴러다니지 않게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넷째, 안정감. 알루미늄 바디가 묵직하게 잡아주니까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에스 텐 울트라처럼 큰 태블릿을 쓰는 분들에게는 이 안정감이 진짜 중요합니다. 정리해보면 대형 태블릿도 안정적으로 지탱해 줄 수 있고 삼백육십 도 회전뿐만 아니라 이백칠십 도 기울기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으며 S펜 전용 홈으로 깔끔한 수납이 가능하고 그래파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이 네 가지만 해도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아쉬운 점도 있어요. 첫째, 가격대. 거치대 치고는 육만 원대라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둘째, 휴대성. 고정형이라 집이나 사무실에서만 쓰는 용도입니다. 들고 다니는 거치대를 원하면 다른 제품을 보셔야 해요. 셋째, 케이스 호환성. 자력이 강해서 케이스를 낀 상태에선 부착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참고하셔야 합니다. 빌트인 마그네틱 거치대는 단순한 스탠드가 아니라 갤럭시탭 에스 텐 울트라 같은 대형 태블릿을 제대로 된 작업 도구로 사용해주는 아이템입니다. 특히 집에서 탭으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 S펜 작업 자주 하시는 분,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 카이로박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